그건 또 뭔 소리야?
저 맨날 원래 A반에서 맨날 졸다가 여기서 안 졸잖아요.
졸았어? 동진다, 동지다, 동지.
야, 솔직히 9시인데 누가 안 조냐? 9시는 거의 그냥 기절하라고 냅둔 시간이지.
아침 9시?
음.
아, 에바다. 아침 9시는 조금 에바지.
정리하세요.
쌤, 빗소리 같아요.
매미 소리인데?
네?
매미 소리.
아니, 쌤이 책상 두드리는 거.
오. 오, 더워.
이제 여시면 안 돼요.
쌤, 그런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나요. 숨 막혀요. 숨 막혀.
아니, 내가 동생 방에 있다가 내 방에 들어갔는데 숨 막히는 거야, 진짜.
어, 안
아무도 안 들어줘.
들었는데 어떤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너가 너 동생 방이 너 방이 덥다는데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 참 슬프겠구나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
학원에서 밖에 나왔어도 아니고 같은 집에 있는 동생하고 너의 의견을
어.
아니, 끝을 질문으로 끝맺어줘.
<laughs> 알았어.
물음표를 던져주란 말이야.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잘 모르겠어.
아, 나 인터넷에서 많이 본 거
아, 웃겨.
참 슬프겠구나.
있는데.
그래, 어머니가 너와 네 동생을 차별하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야.
다음부터 방문을 열어두렴.
선풍기도 틀고.
아, 선풍기 없어. 있나? 아, 있나?
창문 열어.
창문 열면 더럽지 않을까?
아니, 우리 동생
하가
아, 그래, 우리 집 열면 시원해.
방에도 에어컨이 있고, 내 방에도 에어컨이 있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는데, 근데 에어컨을 키면은 동생 방은 존나 조용한데 내 방은 오지게 시끄럽단 말이야.
에어컨을 켜! 너가 없을 때 켜놔.
그러니까 너가 없을 때 켜놓고 너가 들어오면 끄면 되겠다.
저 이제 만족해?
응. <laughs> 배고파.
나도,
저녁을 못 먹고 왔어.
나도.
나는 점심 짬뽕, 삼선 짬뽕, 해물 오지게 많았다. 넌 다 못 먹었어, 점심?
아니, 나 저녁을 안 먹었어, 점심을.
나 아점 한 번 먹고
그 뒤로 아무것도 안 먹었어.
나 점심 지금 개맛없는 거 먹어가지고 굉장히 기분 안 좋아.
점심이 맛없어가지고.
나 지금 공복 12시간째야.
헐, 네.
이거 지워도 되죠? 살짝 문제를, 코시시바를 문제를 응용된 문제들 좀 풀어볼 건데
쌤, 5분 일찍 끝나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싫다고 하셨어, 아까.
생각할 수 없어요.
아, 맞아. 하면 싫다.
문제를
나는 생각한다. 그건 존재한다.
그래서 P가 1인 게 뭐예요?
어?
P1인 게 뭐예요?
P가 1, 이게 P가 풀마일이잖아.
비와영자.
대입하면 P가
영원히 비와영자.
아, 대입했을 때.
1이다라는 예제 하나 더 만들어 볼게. 이 정도까지 요즘은 이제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배고파.
아니, 선생님 발언 조심. 발언, 요즘은 안 나오는데 살짝 발언 조심.
네, 발언 조심. 나올 수 있어요, 저요.
우리 학교니까.
그러니까 요즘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하자는 거지. 코시 시발이 교육까지 빠졌기 때문에 엄밀하게. 9x 제곱 더하기
다 빠졌는데 아무렇지 않게
그러니까.
교과서를 쓰고 있죠, 우리 학교.
3x 더하기 4y 값이 5야.
네.
그럴 때 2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물어.
와,
범위를 물어. 범위.
못 구하는데 이거.
아니 근데 2차함수 풀어도 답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올 거야. 근데 이거를 코시 시발로 풀 수가 있거든? 근데 모양이 좀 지랄 맞죠?
아니,
모양이 지랄 맞잖아요.
네.
근데 무슨 문제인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안 보여줄 거야. <laughs> 4x로 바꿀게요.
네.
자. 3x 더하기 4y는 5로 일정하고 xy는 실수래.
도전 문제? 도전 문제?
도전 문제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아,
지금 해요?
아니. 그 시간이 없다고.
도전 문제 아니에요?
<laughs> 3x 더하기 4y가 5인데 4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범위를 묻고 있거든?
네.
퍼즐을 맞춰야 돼. 잘 봐. 얘가 지금 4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코시 시발 모양에서 약간 틀어져 있지.
네.
어긋나 있단 말이야. 이걸 바꿀 거야.
2x 더하기 y로 바꾸고 싶습니다. 2x의 제곱
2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을 바꿀 수 있어 없어?
더하기 yx 있어요.
있어요.
2x를 t로 치환을 하세요. 2x를 뭐로 하고 g로 치환하세요.
T. 예.
오케이? 그럼 지금 문제가
네. 2분의 3
일로 와.
숫자가 더러워요. <laughs>
얘를 3y로 바꾸고요. 얘를 4x로 바꿀게요.
네.
그럼 저 4x가 뭐로 바뀌냐면 2g로 바뀌어.
네.
3y는 그대로 써 안 써?
써요.
이게 5인 상태에서 g제곱 더하기 y제곱의 범위를 구하세요라고 문제가 깔끔하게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네. 그럼 이제 퍼즐 맞추기가 딱 돼 안 돼?
돼요.
되겠지? 맞아 안 맞아?
돼요.
그럼 2g 더하기 3y 전체 제곱의 값은 빠빠빠에 2의 제곱 더하기 얼마?
제곱은 5 더하기 3의 제곱
3의 제곱.
3의 제곱 곱하기 g의 제곱 더하기 퍼즐 맞추기, 퍼즐 맞추기.
더하기 Z 곱하기 Z 더하기 Z제곱 더하기 Y제곱. 아우, 안 보여.
요놈이 얼마?
13.
13. 요놈이 얼마?
5.
5. 그러면 g제곱
Y제곱은 13분의 25. 숫자 참. 왜 저러니 진짜.
이렇게 여기까지 가요?
숫자 진짜 확실히.
네, 안 돼.
네.
돼요.
네.
너도 정리 좀 해놔.
찰칵.
찰칵?
백김치.
근데
약간 연예인 찰칵찰칵찰칵 하는 거 소리 난다.
거기서 한 카메라 샷 다여섯 개 동시에 들으면 어떤 기분 드세요?
아, 나 갑자기 카메라 하니까 이재쌤 생각나.
별로?
약간 쌤이 연예인이 된 기분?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나 카메라 하면 맨날 이지쌤밖에 생각이 안 나.
카메라인데 왜 이제쌤 밖에 생각이 안 나?
제 갤러리에 너무 많아요.
아니 그 이재쌤이요. 맨날 애들이 풀이가 너무 길면 적기를 포기하고 찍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앞에서 포즈 취하세요. 자기는 관종이라서 이런 관심 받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
<laughs> 이럴 때 우리가 이렇게 하지, 그지?
뭐예요?
또라이. <laughs> 이제쌤 말하면서.
제 핸드폰에 종종 V가 있어요.
쌤이 술 먹으면 막 그런 행동하면 또라이 내가 맨날 소리치는데. 자, 루트 3x 더하기 루트 5y에 뭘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래.
네.
헉!
어떻게 해야 될까? 뭐가 보여?
루트.
루트 3x를 A로 바꾸고 5
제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잠깐, 산술기하 평균 문제 같아요? 코시 시발 문제 같아요?
코시발.
홍발 욕하지 마세요. <laughs> 오, 되게 찰지게 코시 18. <laughs> 풀어봐 그러면.
발음이
코시 시발로 풀어보세요.
띄어쓰기 했잖아요.
<laughs>
코시 시. 근데 코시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제 감은 코시를 외치고 있어요.
맞는 것 같은데?
선생님의 감은 둘 다 될 것 같은데 안 될 수도 있고 둘 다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문제는 선생님은 산술기하 문제의 대표 문제 중에 하나라고 기억이 납니다.
그럼 산술기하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코시로 풀어봐야지 그럼.
근데 그 산술기하 평균으로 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럼 코시로 한번 해볼게요.
이 코시로도 선생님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숫자를 조금 깔끔하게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센에 있는 문제인데요.
아, 그래요? 9 더하기 25가 조금 불편합니다.
<laughs> 불편합니까? <laughs> 센한테 전화해봐. 내가 전해줄게.
좋아요.
나수영이가 불편하대 얘들아.
전해주세요.
<laughs> 센에 있는 353번 문제예요. 센이 좋은 문제들이 많아.
최대값 2루트 5인가요?
응?
2루트 5 아니에요?
2루트 5.
답은 나도 몰라.
네.
왜?
네?
쌤, 전 밥 먹을 때가 제일 짜증나요.
난 너가 잘 때가 제일 짜증나. <laughs> 자, 선생님 풀어볼게.
네.
방법 1.
치환.
산술기하로 풀어. 산술기하. 자, 루트 3x 플러스 루트 5y를 k라고 두는 거야. 그럼 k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뭐 해? 양변 제곱을 해봐. 양변 제곱하면 얼마가 돼? k의 제곱의 값은 3x 더하기 5y 2 루트 샬랄라의
3x 더하기 5y 루트 10 xy
15xy 탁 남아 안 남아? 이 값이 얼마야?
10.
10이거든요. 우리는 이 새끼 최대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죠? 그럼 여기서 뭘 쓰면 돼?
네.
산술기하를 쓰면 되겠네. 3x 더하기 5y는 뭐보다 크거나 같어요? 2루트 15 xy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요?
네.
여기 값이 얼마예요?
10.
10이네요. 요 루트 15xy는 얼마보다?
5.
5보다 작거나 같나요?
네.
그럼 이 새끼 최대값이 얼마?
10. 아, 5.
5네, 5. 5, 20, 10 그럼 얼마?
20.
20보다는 작거나 같겠지 얘가?
네.
K의 최대값은 2루트.
그럼 2루트 5.
이해갑니까?
네.
네.
이렇게 푼 사람. 2루트 나온 사람은 어떻게 풀었어?
저 코시 슈발.
저 코시슈바.
코시 시발 써도 돼요. 그죠? 방법 2로 가볼게요.
코시 시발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그죠?
네.
어떻게 풀면 되는데?
루트 3x 플러스 루트 5y를
더하기 루트 3x를 a로 바꾸고
그렇지. 루트 3x를
우변에 놓아요.
루트 5y를 b로 바꾸면
B로 바꾼 다음에
전체식 문제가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10이
더하기 b제곱은 10이 되고
10이래요.
되고요.
a 플러스 b의 최대값 구하는 거 되니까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해보세요라고 바꿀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지.
있어요.
있어요.
그럼 풀 수 있겠지?
네.
정리 좀 해봐. 그 다음에
쌤, 이렇게 푸는 게 빠를까요? 저렇게 푸는 게 빠를까요?
코시 슈발이 훨씬 빠르지 않아?
근데 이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산술기하에서 원래 나오는 문제야.
개인 차이.
근데 이제 이런 패턴의 문제들 중에 코시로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약간 달라.
선생님 칠판?
이 자식아?
근데 선생님은 맨날 저 초록색 칠판이랑 같이 있어요. 선생님 갤러리 보면.
아, 나는 항상 나는 무슨 그 뭐냐? 그 뭐지?
누구의 파랑을 그런 건가? 아닌가?
개인 그 캐릭터 이름 뭐지 그거? 녹색?
저요.
슈렉?
슈렉.
슈렉.
선생님 무슨 슈렉 친구야? 미안해.
아, 쌤, 진짜 노잼.
슈렉은 저것보다 조금 더 연하고 밝아요, 쌤.
정말 미안해 얘들아.
선생님 그 끈색? 마스크 끈색?
이 슈렉.
<laughs> 우리 1시간 수업 더 합니다.
쌤, 3분 남았는데 그게 무슨
얼토당토 하는 소리냐고? <laughs>
3분밖에 안 남아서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도 3 times good.
180 세고 있어. 문제를 쓰고 3 times good을 쓰면 돼요?
응?
문제를 쓰고 3 times good 이렇게 해요?
해야지. 요거만 딱 풀고 집에 갑시다.
네.
나머지는
선생님 잠깐만, 저 산술기하가 이게 안 돼요. 다시 안 돼요.
간다요? <laughs> K라 놓고 양변 제곱.
네. 제곱을 했어요.
얘가 10이잖아.
네.
얘 2루트 B1이잖아. 이 식의 최대값을 구하면 돼, 안 돼?
네.
이 식의 최대값이 여기서 산술기하 쓰면 되지.
돼요. 아, 네.
코시 어떻게 해요? 이해가 잘 안 가요.
아, 그냥 질문
코시 루트 3x를 A, 루트 5y를 B.
네. 네.
그럼 저 식 자체가 3x 더하기 5y 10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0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네.
바뀌고.
웃겨요.
그 다음에 이놈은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세요니까 산술기하. A 더하기 b 제곱은 1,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 아니야?
네. 네.
맞지? 그럼 1의 제곱, 1의 제곱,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 새끼 얼마? 10. 이 새끼 2. A 더하기 b의 제곱은 20이야.
쌤, 2분 남았어요. 빨리 풀어주세요.
선생님, 혹시 이것도 푸는 방법이 두 가지인가요?
아, 얘는 한 가지야.
그래요?
얘는 딱 정해져 있어요.
잘 선택해야겠다.
양산 조건이 보이니까 산술기하 냄새가 나, 안 나?
나요.
나죠.
나요.
근데 이 새끼가 분모와 분자 동시에 변해 안 변해?
편해요.
변하잖아. 그럼 뭐 해야 돼? 나눠.
고정.
뭘 고정해? X로 나눠봐.
하나가 일정하게.
X 더하기 2 더하기 x분의 9분의 1로 바뀌어 안 바뀌어?
X. 아, 맞아.
그럼 분자가 일정해 안 일정해?
바뀌어요. 일정해요.
일정하니까 분모가 뭘 가지면 돼?
최소를 가지면 돼요.
최소를 가지면 되겠네. 양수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저 새끼 최소값 산술기하 써버리면 돼 안 돼?
네. 돼요.
돼요? 아닌가요?
돼요.
그러면 2루트
8.
이렇게 되나요? 그죠? 그럼 6 더하기 2는 8이 되나요?
네.
그럼 8분의 1이지. 그럼 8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성립해 안 해?
네.
하는 거지.
찰칵 끝.
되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네. 우후.
숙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바이블 3단원 전체 다와 자이 A단은 1등급 빼고 B단은 127번까지.
연휴 보내십시오. 연휴.
고생했습니다.
네, 이거
쌤, 제 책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3단은 전부 다.
근데 저거
<laughs>
쌤, 주일 연휴.
그냥 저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된다고 보니까.
아야, 배고파.
2루트 5 이하가 나오고, 이하가 나오고.
아싸, 집 간다.
근데 최소값은 못 구하지 얘는.
집 간다. 집 간다.
원래 식이
잘 들어.
간다. 저 안녕.
그러면은 원래 식이 1 곱하기 A하고
어?
집 간다.
1 곱하기 A 더하기 1 곱하기 B로.
1 곱하기 B라고 보는 거지.
집 간다.
아니 어제 얘 인스타.
아야.